안녕하세요. 리얼경옥 냠냠스틱을 소개할게요. 리얼경옥은 한방재료에 거부감을 느끼는 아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인삼, 생지황, 꿀, 백복령, 대추 농축액을 특허 출원 공법으로 청포도맛 젤리에 맛있게 담았어요. 제품을 개봉해 볼게요. 1일 2회 섭취할 수 있고 총 30포가 들어있어요. 펭귄 모양의 포장이 너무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했어요. 스틱 타입의 청포도맛 젤리에 이지컷이 적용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6가지 특별한 재료로 정성껏 만들어서 성장기 어린이 간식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. 청포도 과즙향에 탱글탱글한 젤리여서 아이들이 먼저 찾아요. 하루에 2개씩인데 아이들이 좋아해서 금방 다 먹을 것 같아요.
아빠, 여기 뭐야? 가루는 아니지?
그거 냠냠스틱이라고. 동규 먹으면 몸이 좋아지는 거야.
그럼 이제 여기 뜯어서. 우와! 이게 뭐지?
먹어봐.
하린이도 붙었다.
어때?
진짜 청포도 맛이 나.
동규 너 어딨어?
<laughs> 네, 맵어.
벌써 다 먹었어? 와, 어떡해.
또 먹고 싶다.
동규 이거 하루에 2개만 먹어야 돼. 어때, 하린 어때?
맛있다.
맛있어? 무슨 맛이야? 청포도 맛이지?
<laughs> 이거 다 먹고 싶다.
안 돼, 하루에 2개씩 먹는 거야.
내일 또 먹을래.
내일도 또 먹고 싶어?
응.
내일 또 먹자 그러면.
이거 다 먹고 싶다.
하루에 몇 개 먹는 거라고?
2개.
맞지? 내일 먹자. 성장기 아이들의 간식 리얼경옥 냠냠스틱과 함께하세요.